자, 갑자스럽게 나온 요정왕국 연합전 보너스 전투 기간이 나왔습니다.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제 전선이 끝나고 이렇게 보너스 전투 기간이 열렸는데, 이제 몬스터 전단 처치, 남은 반죽 괴물들을 처치하세요라고 이렇게 다시 열어줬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상을 보시면은 되게 좋습니다. 태아장치, 크럼플 레벨 1, 크럼플 레벨 2, 한시야 가속권, 스키 파우더, 별사탕, 이제 별사탕 레벨 8까지 많은 보상들이 있습니다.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전맛 쿠키, 망고, 캐티캐비어, 닌자, 크랜베리로 해보겠습니다. 갑시다.
범인을 맞춰보시죠.
그렇죠.
범인을 맞춰보시죠.
까볼게요. 이렇게 나왔네요. 한 번 더.
범인을 맞춰보시죠.
사실 난이도 쉽네요. 그래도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렇게 또 클리어했습니다. 보상도 이렇게 받아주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가볍게 요정왕국 연합전 보너스 전투기간 한번 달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해가지고 많은 보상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